삶이 힘들고 마음이 어지러울 때 부처님 말씀을 꺼내보세요. 관세음보살님의 자비가 함께합니다. 거리에서 울고 있는 여인을 보았습니다. 무엇이 그리도 서러운지 구슬프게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니 아무래도 집안에 문제가 생긴 모양입니다. 혹시 아이가 아픈 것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또는 가녀린 몸으로 가장의 역할을 다하다 보니 삶이 버거워 눈물을 흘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녀의 슬픈 얼굴이 좀처럼 기억에서 사라지지 않아서일까요? 오늘은 거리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이 슬퍼 보입니다. 한참을 거리에 서 있다가 문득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얼굴에는 슬픔이 내려앉지 않았습니다. 내 마음이 슬픔으로 가득 차 있어 보이는 건 마다 잿빛으로 보였던 겁니다. 두 발이 극락에 머물고 싶다면 환경이 아닌 마음을 바꿔야 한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불행의 원인을 남의 탓으로 돌리면 잠시 잠깐은 마음이 편하지만 달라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반대로 불행의 원인을 내게서 찾으면 순간은 괴롭겠지만 머지않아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조금씩 나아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내 자신이 성장하는 것과 비례해 세상 또한 가능성의 공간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거리에서 슬피 우는 여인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갑작스럽게 불행이 닥치기도 하니까요. 그럴 때는 가슴에 맺힌 응어리가 풀어질 때까지 울고 또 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대를 배려한다는 이유로 슬픔을 쌓아두는 것 또한 옳지 않으니까요. 오랫동안 슬픔을 억누르다 보면 결국 치유할 수 없을 정도로 상처 입게 되거든요. 그로 인해 자신이 사는 세상이 잿빛이 된다면 상대가 살아가는 세상도 어두워집니다. 그를 위한 배려가 결국 그에게 또 다른 상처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가슴에 쌓아두었던 상처가 있다면 상대방에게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고 응어리를 풀어보세요. 오늘은 슬픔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특정 경전으로 아함경에 대해 공부해보고 경전 속에서 인간의 슬픔과 고통을 어떻게 소멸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 슬픔을 이겨내는 법을 배웁니다. 고통의 뿌리, 무명을 깨닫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무명은 어둠과 같아 삶의 방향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끝없는 괴로움에 빠지게 합니다. 무명은 단순한 무지가 아닙니다. 삶의 진리를 알지 못하는 상태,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는 망상입니다. 사람들은 태어나면서부터 자신의 집착과 욕망이 진짜 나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아함경은 깨우칩니다. 그 착각이 바로 무명이며 모든 고통의 시작이라고. 부처님은 설법하셨습니다. 눈은 색을 보고 귀는 소리를 듣지만 거기에 집착하면 어둠에 갇힌다. 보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듣는 것을 있는 그대로 듣지 못하니 우리는 늘 혼란 속에 살게 됩니다. 무명은 우리를 바람처럼 흔듭니다. 순간의 기쁨에 취하게 하고 곧 사라질 슬픔에 빠뜨립니다. 무명 속에 있는 사람은 행복을 좇으면서도 불행을 만들고 평화를 원하면서도 갈등을 키웁니다. 아함경은 이를 끝없는 윤회의 바퀴라 부릅니다. 무명은 우리를 돌고 돌게 만듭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무명에서 벗어나는 길은 무엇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있는 그대로를 보라. 무명을 무명이라 알아차리는 것이 깨달음의 시작이다. 어둠 속에서 빛을 보려면 우선 어둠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무명을 깨닫는 순간 이미 그 속박은 느슨해지기 시작합니다. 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겪는 괴로움의 원인을 분명히 바라보는 것. 그것이 법을 따르는 첫걸음입니다. 무명은 지혜의 눈으로만 조금씩 사라져 갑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지혜는 등불과 같아.
무명을 몰아낸다. 등불 하나가 어둠을 몰아내듯 한 생각의 깨달음이 수많은 어리석음을 사라지게 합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너희가 보는 것은 다만 그림자일 뿐 진실은 그것 뒤에 있다. 우리는 그림자를 쫓으며 살지만 그것이 진짜라고 착각하기에 괴로움이 생깁니다. 아함경은 이를 일깨우며 그림자 너머의 진실을 보라고 합니다. 무명을 깨닫는다는 것은 내 안의 거짓을 인정하는 일입니다. 거짓된 자아, 거짓된 욕망, 거짓된 행복을 직시하는 순간 새로운 눈이 열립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깨닫는 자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다. 무명은 강력해 보이지만 지혜의 한 줄기 빛에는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함경의 가르침은 그 빛을 찾는 여정의 안내서입니다. 무명은 단숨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알아차림은 그 무명을 조금씩 약화시킵니다. 무명을 알면 그 속박에서 벗어날 힘이 생깁니다. 법을 배우고 수행하는 것은 어둠 속 등불을 켜는 일과 같습니다. 등불이 켜지면 우리는 비로소 길을 볼 수 있습니다. 걱정과 괴로움의 어둠 속에서도 그 길은 늘 거기 있었습니다. 다만 무명이 그것을 가리고 있었을 뿐. 그러므로 아함경은 가르칩니다. 무명을 버리면 고통의 바다는 저절로 마른다. 무명에서 벗어나면 갈애도 힘을 잃고 삶은 고요로 바뀝니다. 어둠을 밝히는 것은 먼 길의 등불이 아니라 내 마음 안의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깨우는 순간 무명은 더 이상 나를 가둘 수 없습니다. 오늘도 아함경은 묻습니다. 너는 지금 무엇을 진실이라 여기며 살고 있는가? 그 질문을 곱씹는 순간 무명은 이미 조금씩 사라지고 지혜의 빛이 마음속에 피어납니다. 갈애를 내려놓는 길. 아함경은 가르칩니다. 갈애는 끝없는 목마름과 같아서 채우려 할수록 더 목이 마르고 얻으려 할수록 더 부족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갈애는 단순한 욕망이 아닙니다. 나에게 반드시 이것이 필요하다는 집착과 집념이 뿌리 깊게 엉킨 상태이며, 그 집착이 바로 모든 고통의 불씨가 됩니다. 한 비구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원하는 것을 얻어도 곧 다시 허무해지고 괴로워집니다. 왜 마음이 늘 갈증에 시달리는 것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목마른 이유는 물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갈애라는 불길에 스스로를 던지고 있기 때문이다. 갈애는 불길과 같아서 잠시 채워지는 듯 보이지만 곧 더 큰 불길로 번져 마음을 태워버립니다. 아함경은 이를 불타는 마음이라고 부릅니다. 눈은 보고 싶어 불타고, 귀는 듣고 싶어 불타며, 몸과 마음은 갖고 싶어 불타기 때문에 결국 괴로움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갈애에 사로잡힌 사람은 얻지 못하면 괴롭고, 얻으면 잃을까 두려워하며, 잃으면 다시 슬픔에 잠깁니다. 이렇게 갈애는 우리의 삶을 끝없는 괴로움으로 묶어두는 사슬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갈애는 뿌리 깊은 나무와 같아서 잘라내지 않으면 언제나 다시 돋아난다. 그래서 수행은 욕망을 억지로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뿌리를 분명히 보고 천천히 약화시키는 과정입니다. 갈애는 억누를수록 강해지지만 그 실체를 꿰뚫어 볼 때 저절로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갈애는 실체가 없는 그림자와 같아 지혜로운 눈이 비추면 사라져 버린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그 욕망이 무엇을 향하는지, 그 욕망이 어떻게 나를 흔드는지 조용히 들여다보십시오. 바라보는 순간 갈애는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고 나는 한 걸음 자유로워집니다. 부처님께 돌을 던진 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평온한 얼굴을 보고 자신의 분노와 집착을 깨달았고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갈애를 내려놓기 시작했습니다. 갈애는 외부의 대상에 있는 듯 보이지만 사실은 내 마음의 착각이 만들어낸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한 생각을 돌이켜 이것 없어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순간 갈애는 끊어지고 마음은 한없이 가벼워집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갈애는 잡을수록 무겁고 놓을수록 가벼워진다. 놓는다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니라 진짜 자유를 얻는 것입니다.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을 때 비로소 삶은 내 것이 됩니다. 갈애를 놓으면 기쁨은 더 이상 소유에 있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삶에서 솟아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적게 가지고도 만족할 줄 아는 이는 참으로 부유한 자이다. 만족을 아는 순간 갈애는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갈애는 늘 미래를 향합니다. 더 가지려 하고 더 이루려 하고 지금 여기의 삶을 놓쳐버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만족은 현재에 뿌리 내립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여길 때 마음은 갈애의 속박에서 벗어납니다. 아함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지금 발 딛고 있는 땅이 곧 극락이다. 그러나 갈애는 그 땅을 보지 못하게 만든다. 지금 내 앞에 있는 소중함을 보지 못하고 먼 곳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바로 갈애의 본성입니다. 수행은 멀리 있는 이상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삶을 있는 그대로 감사히 받아들이는 연습입니다. 그 순간 갈애는 힘을 잃고 마음은 고요히 가라앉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마시려 할수록 더 목마르게 하고 놓으려 할 때에만 진정한 해갈이 찾아온다. 놓는 것은 어려워 보이지만 실은 가장 쉬운 길입니다. 그저 움켜쥔 손을 펴는 것뿐이니까요. 그 손을 펴는 순간 마음은 더 넓어지고 삶은 더 밝아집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갈애를 버린 이는 두려움이 없다. 그의 마음은 늘 평온하다. 평온은 갈애를 내려놓은 자에게만 찾아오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수행자는 무엇을 더 가지려 애쓰기보다 무엇을 놓을 수 있을지를 묻습니다. 놓음은 잃음이 아니라 삶을 되찾는 길입니다. 오늘도 아함경의 가르침처럼 갈애의 불길을 내려놓고 고요한 만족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 아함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괴로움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진실이지만 그 괴로움에 묶여 있어야 할 필요는 없다고 가르칩니다. 괴로움은 피할 수 없는 손님처럼 우리 삶에 찾아오지만 붙잡지 않으면 곧 떠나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괴로움에 집착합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어떻게 하면 빨리 사라질까? 이 질문이 괴로움을 더 오래 머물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두 번 화살을 맞는 것과 같다. 첫 번째 화살은 인연이 쏜 것이요. 두 번째 화살은 그대 스스로 쏜 것이다. 괴로움을 피할 수 없다 해도 그 괴로움에 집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두 번째 화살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한 비구가 발을 다쳤을 때 다른 제자들은 걱정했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통증은 있지만 괴로움은 없습니다. 그는 통증과 괴로움을 구별했습니다. 몸은 아플 수 있으나 마음은 아픔을 붙잡지 않으면 괴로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괴로움을 붙잡을 때 그 고통은 뼈처럼 단단해지고 삶을 짓누른다. 그러나 마음이 내려놓을 때 고통은 바람처럼 지나가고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수행은 괴로움이 사라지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 속에서 집착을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괴로움이 올 때마다 그 괴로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며 이것도 지나가리라. 조용히 읊조려 보십시오. 바라보는 순간 괴로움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부처님은 고통의 근원을 찾아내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집착이며 그 집착을 놓을 때 해탈의 문이 열립니다. 아함경은 네 가지 진리를 말합니다. 괴로움이 있다. 괴로움의 원인이 있다. 괴로움이 사라질 길이 있다. 그리고 그 길은 바로 수행이다. 괴로움을 단순히 피하려고만 한다면 그것은 그림자를 쫓는 것과 같습니다. 더 도망칠수록 더 크게 나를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괴로움을 똑바로 마주할 때 그 순간 그림자는 힘을 잃습니다. 부처님께 찾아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를 잃고 슬픔에 잠겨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구해오너라. 그녀는 온 마을을 돌아다녔지만 죽음이 닿지 않은 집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슬픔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함께 겪는 진리라는 사실을. 그 깨달음은 그녀의 마음을 조금씩 평온으로 이끌었습니다. 괴로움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삶의 보편적인 진리임을 알 때 우리는 홀로 울지 않게 됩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괴로움을 진리로 알면 그 괴로움은 지혜가 된다. 지혜로 본 괴로움은 더 이상 짐이 아니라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 됩니다. 수행은 괴로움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괴로움 속에서 자유로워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이 없다면 깨달음 또한 없다. 괴로움은 스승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깨어나게 하고 삶의 본질을 직면하게 만듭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괴로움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해 없는 벗어남은 일시적인 도피일 뿐 다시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아함경은 강조합니다. 괴로움을 바로 아는 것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알아차림의 눈으로 괴로움을 볼 때 그 괴로움은 새로운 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열쇠를 손에 쥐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괴로움의 감옥을 스스로 열 수 있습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난 자는 더 이상 삶을 원망하지 않고 모든 것을 받아들이며 살아갑니다. 받아들임 속에서 마음은 한없이 고요해지고 삶은 더 깊은 자비로 채워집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괴로움은 사라지고 평온은 샘물처럼 솟아난다. 괴로움의 강을 건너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움에 묶이지 않고 자유로운 존재가 됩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괴로움 속에 지친 마음이 있다면 아함경의 가르침처럼 그 괴로움 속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해탈의 평온으로 가는 길. 아함경은 말합니다. 삶의 모든 괴로움과 집착을 놓을 때 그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평온에 이른다. 해탈은 죽은 뒤 얻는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다스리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물이 흐를 때 흙탕물은 가라앉고 맑은 물만이 남듯이 마음도 집착이 가라앉으면 본래의 맑음을 드러냅니다. 평온은 억지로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무엇도 움켜쥐지 않을 때 자연스레 찾아옵니다. 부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해탈은 더 얻는 것이 아니라 덜어내는 것이다. 우리는 늘 채우려 합니다. 더 많은 지식, 더 많은 재물, 더 많은 관계를 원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내려놓을수록 가벼워집니다. 가벼워질수록 자유로워집니다. 자유로움이 깊어질수록 해탈의 문은 활짝 열립니다. 해탈은 특별한 곳에 있지 않습니다. 조용히 호흡을 바라볼 때 그 고요함 속에서 이미 드러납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무소유의 즐거움이 가장 크다. 아무것도 움켜쥐지 않으면 잃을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평온한 사람은 세상의 풍파 속에서도 바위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비바람은 바위를 적시지만 그 속을 무너뜨리진 못합니다. 마음이 해탈한 사람은 어떤 말에도 휘둘리지 않고 어떤 시련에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아난 존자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항상 부처님의 곁을 지켰지만 집착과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깨달음의 순간 아난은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이제 나는 자유롭습니다. 아무것도 붙잡지 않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은 넓은 하늘처럼 열렸고 집착의 사슬이 끊어졌습니다. 해탈은 그렇게 찾아옵니다. 거창한 의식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는 단순한 순간에 아함경은 강조합니다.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 그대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에 있다. 우리는 늘 멀리서 답을 찾지만 실은 내 마음이 고요해질 때 그곳이 바로 해탈의 자리가 됩니다. 평온은 일상의 작은 순간에도 깃듭니다. 밥 한 그릇을 음미할 때, 바람 한 줄기를 느낄 때, 그 마음이 이미 해탈에 닿아 있습니다. 수행은 특별한 장소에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을 비추는 일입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그 어떤 소리도 방해가 되지 않고 모든 것이 법음처럼 들립니다. 해탈한 이는 세상과 등을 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으로 들어가 더 큰 자비로 사람들을 품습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지혜와 자비가 함께할 때 그곳에 진정한 해탈이 있다. 지혜는 괴로움을 이해하게 하고 자비는 괴로움을 나누게 합니다. 괴로움이 사라지는 길은 홀로 자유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모두와 함께 자유로워지는 길입니다. 부처님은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의 해탈은 곧 모든 이의 해탈이다. 나만의 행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의 행복을 기원할 때 그 마음은 이미 해탈에 닿아 있습니다. 해탈은 단순히 괴로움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끝없는 평온과 두려움 없는 자유입니다. 아함경은 말합니다. 해탈은 바람과 같아. 잡을 수 없으나 모든 것을 시원하게 한다. 그 자유는 소유할 수 없지만 그 향기는 어디에나 퍼져 모든 존재를 적십니다. 해탈한 이는 행복이 자신에게만 머물게 하지 않고 세상으로 흘려보냅니다. 그래서 해탈은 내 마음만의 일이 아니라 세상과 나누는 기쁨이 됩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집착에서 벗어나고 무명에서 벗어난 그 순간 진정한 자유가 피어납니다. 자유로운 마음은 더 이상 이기심에 갇히지 않고 온 세상을 품을 수 있습니다. 해탈의 평온은 잠시의 안식이 아니라 끝없는 삶의 본질로 드러납니다. 아함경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고요하고 자유로운 이는 이미 이 세상에서 열반을 살고 있다. 오늘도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조금 더 자비로워질 때 그곳에 해탈의 길이 열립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해탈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대 마음이 고요해지는 바로 그 순간 이미 해탈의 평온은 그대와 함께합니다. 아함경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고통은 결코 피할 수 없지만 그 고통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고. 무명과 갈애는 우리를 얽매고 집착은 끝없는 괴로움을 불러오지만 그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는 순간 우리는 이미 자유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해탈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순간이 아니라 매일의 호흡 속에서 조용히 내려놓는 마음 안에 있습니다. 오늘 들은 이 가르침이 당신의 마음을 맑게 하고 걱정과 괴로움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당신의 평온이 곧 세상의 평온이 되기를, 당신의 자유가 곧 모든 이의 자유가 되기를 부처님의 자비 속에서 함께 기도합니다.